안녕하세요. 조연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일 전송 프로그램인 Send Anywhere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Send Anywhere는요, 파일을 전송할 때 쓰는 프로그램으로 PC에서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에서 PC로 또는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으로 파일을 전송할 때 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우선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PC로 보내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하셔서 상단의 검색창에 Send Anywhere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설치를 누릅니다. 설치가 다 되었으면은요, 열기를 누릅니다. 다음을 누르시고요. 허용을 눌러줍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에 최근 사진, 비디오, 오디오, 앱, 연락처, 파일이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모든 거를 우리가 파일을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사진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사진을 눌러주시고요. 보내고자 하는 사진을 선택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사진을 한 장 한 장 선택하고자 할 때는 여기 있는 동그라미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그날에 찍은 모든 사진을 전송하고자 할 때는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두 장 정도만 선택해서 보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사진이 몇 개가 선택됨이 나타나고요. 여기에 보내기가 나옵니다. 보내기를 누르시면은요, 6자리의 번호가 나오는데요. 이 6자리의 번호는 10분 안에 받는 사람이 입력하게 되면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인터넷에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을 실행하셔서요. 여기에 Send Anywhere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웹사이트에 여기를 선택해 주시고요.
화면을 한번 보면은요. 간단하게 왼쪽에 보내기와 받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PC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받기 있는 란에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내려받기 단추를 누르시고요. 무료이기 때문에 광고가 5초 정도 나옵니다. 광고가 끝나면 닫기를 누르시고요. 하단에 열기를 할 건지 저장을 할 건지 나옵니다. 저장에 삼각형을 누르셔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릅니다. 우리는 바탕화면에 한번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을 선택해 주시고요. 파일 이름은 여러분이 주시고요. 저장을 누릅니다. 그런 다음 하단에 폴더 열기를 누르면은요. 여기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사진을 한 장을 선택해서 보냈을 때는 한 장이 나오게 되는데, 한 장 이상을 선택해서 보냈을 때는 압축이 돼서 보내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사진을 보고자 할 때는 압축을 풀어야 되겠죠? 아이콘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요. 여기에 압축 풀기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폴더 열기를 눌러보면은요. 이렇게 사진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이 반대로 PC에 있는 사진을 스마트폰으로 보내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이 처음 화면을 나오게 하려면 여기에 확인 단추를 누르시고요. PC에 있는 사진을 스마트폰으로 보내고자 할 때는 여러분이 여기에 보내기라는 것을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여러분이 보내고자 하는 장소로 가셔서 여기에서 사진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열기 단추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에 내가 한 장이 아니라 더 추가를 하고자 할 때는 여기 있는 파일 추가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보내고자 할 때는 여기 있는 보내기 단추를 누릅니다.
여기 광고가 끝나면 닫기를 누르시면 스마트폰에서와 똑같이 PC에서도 6자리의 번호가 생깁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도 여러분이 하단에 보면 여기에 받기라는 게 있습니다. 받기를 터치하시고요. 여기에 키 입력하세요 라고 나오죠. 여기에서 아까 PC에서 나왔던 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입력한 후 여기 있는 받기 단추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 완료라고 뜹니다. 요 사진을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할 때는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 완료라고 뜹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큰 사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여기에서 아니라 내가 혹시 받은 사진을 지우고자 한다 그럴 때는요, 여러분이 갤러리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진은요. 그러면 한번 갤러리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갤러리를 실행하셔서 여러분이 앨범에 어디에 들어가냐면은요, Send Anywhere라는 앨범방이 생깁니다. 여기에 Send Anywhere를 누르면 여러분이 여기에 사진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주로 Send Anywhere를 사용을 할 때는 큰 용량의 사진을 보내고자 한다든지 아니면 큰 용량의 동영상을 스마트폰에서 PC로, PC에서 스마트폰으로 보내고자 할 때 잘 활용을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